그 낮에 못 물어봤던 거 좀 물어보려고요.
네.
제일 중요한 걸 안 물어봤습니다. 그 혹시 이렇게 또 사부님 같이 이런 분들을 또 시비를 거거나 이런 사람들도 있습니까?
네. 뭐 실질적으로는 제가 덩치도 좀 있고 해서 시비를 걸었던 사람은 없었던 것 같아요.
예. 엉치! 엉츠 TV! 예, 시작하겠습니다. 예, 오늘 제가 이 모신 분은 이제 공수도 사부님을 이렇게 모셨습니다. 제 이제 같이 예전에 알고 지냈는데 오늘 제가 이렇게 좀 극진 공수도에 대해서 조금 알려달라고 이렇게 찾아오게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이 어색함, 예, 이해해 주십시오. 일단 자기소개부터 먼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오스. 부산본부 서구지부를 맡고 있는 사범 최재준이라고 합니다.
아, 예. 그러면 그 사부님, 제가 궁금한 게 이게 그 공수도에서 오스라고 이렇게 그 하는 게 있지 않습니까?
네.
그 이 오스를 왜 이렇게 하는지 그 간략하게 좀 말씀해 한번 주시겠습니까?
어, 되게 이제 오스는 간단하게 이제 존경, 인내, 감사의 뜻을 가지고 있고요.
네. 네.
기본적으로 저희 체육관에서는 대답을 오스로 거진 통일해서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제가 뭔가를 이렇게 얘기했을 때, 이게 맞습니까?
네.
했을 때 오스 이런 식으로.
아, 그런 식이죠.
예.
네.
이게 제가 그 왜 엉치냐고 이렇게 가끔 물어보시는 분인데 그 저도 그겁니다. 오스랑 비슷합니다. 존경의 의미. 그러니까 자꾸 사람들이 딱 말할 때 엉치, 엉치 이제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이제 아시겠죠, 여러분?
뭔 개소리야!
이제 궁금해하시면 이 공수도 편을 보시면 이 엉치가 왜 엉치인지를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론적으로 이제 들어가겠습니다. 그 공수도를 시작하신 계기가 있을까요?
괴롭히는 친구들이 좀 많이 있었죠.
아, 괴롭힌 친구들이 있었는데, 예.
네. 되게 처음에는 이제 복수심, 그런 걸로 시작을 했는데 어느덧 보니 이제 공수도의 매력에 좀 빠져가지고 복수보다는 좀 더 그냥 제 몸을 좀 더 단련해서 강해지고 싶고자 운동을 좀 더 깊게 관여를 했던 것 같아요.
아, 복수심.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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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면 지금 이제 경력이 한 얼마 정도 되시죠, 사부님?
지금 이제 10년 정도 된 것 같습니다.
공수도를 이렇게 하셨는데 이제 수상 이력이 조금 어떻게 되시죠?
<laughs> 수상 이력이요?
예.
일단은 좀 간략하게 뽑으면
네.
최근에 했던은 도쿄 관동에서 3위 하나 있고, 네, 그거 말고도 이제 뭐 아시아권에서도 우승을 한번 했고요.
관동에서 3위 하셨고, 예. 아, 아시아에서 우승하셨고요.
가장 이제 기억에 남았던 거는 처음으로 이제 트로피를 딴 시합인데, 그게 제가 이제 고등학생 때, 네, 두 번째로 나간 시합인데 전일본 청소년 웨이트제라고 그게 이제 제 인생에서 두 번째로 나간 시합에서 처음으로 이제 3위 해가지고 트로피 땄던 게 가장 기억에 남고 가장 뜻깊은 상이라고 <laughs> 생각을 합니다.
네. 고등학생 때. 전 일본. 3위. 어. 사실 이제 고등학교 때 그렇게 큰 트로피를 받으니까 아이고 씨, 내가 이렇게나 잘해? 이렇게 하면서 이제 또 시작하게 된 게 지금까지 오신 거네요.
네네.
되게 이제 공수도에서도 이제 장점이 되게 많지 않습니까?
네.
그러면 이제 장점이라고 하면 이 직업을 택했을 때 이제 공수도를 직업으로 택했을 때 이제 장단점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취미로 했을 때는 뭐 단점이라는 거는 많이 없겠지만 이제 이 직업으로 택했을 때 이게 장단점에 대해서만 조금 한번.
네. 직업으로 택했을 때 장점이라고 하면 일단은 많은 사람들을 좀 접해볼 수 있다.
음,
그리고 조금 이제 상담이라든지 같이 운동해가면서 그 사람에 대해서 파악을 좀 더 잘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좀 장점이라면 장점이라 할 수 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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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다른 운동에 비해서 저희가 이제 단련을 좀 많이 하는 편이에요.
음,
그래서 쉽게 설명드리면 맷집 같은 부분도 어느 정도 좀 많이 오르는 부분도 있고요.
음, 네,
근력 강화도 꽤나 저희가 많이 하는 편이라서 근력 자체도 많이 좀 증가되는 그런 운동이 될 수도 있습니다.
네, 음. 그러니까 극진 공수도의 이제 장점이라고 하면 이제 맵집 많이 맞았다는 거죠. 그만큼 이제 많이 맞습니다. 극진 저도 한때 조금이라도 이렇게 했는데 많이 맞아야 됩니다. 많이 맞고 이제 운동도 빡세게 합니다. 그러니까 살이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엉치가 지금 한 극진 공수도 안 하고 지금 한 10kg 넘게 쪘습니다. 다음에 한번 기회가 되면 또 와가지고 체육관에 와서 운동하는 모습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하나 이제 조금 더 추가적으로 이제 설명드릴 게 되게 이제 극진공수도라면은 오해 많이 하시는 부분이 맷집 싸움이다라고 많이 생각을 하세요.
예, 네, 오, 예.
근데 이제 어느 정도 타격을 하기 위해서는 맷집이 꼭 필요한 이유가 다 때려놓고 한 대 맞고 쓰러질 수는 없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그런 부분이 이제 있으니까 한 대, 두 대로 버틸 수 있는 어느 정도 맷집도 필요한 부분이고요.
예, 예.
그리고 같이 받아치기 위해서는 역시나 맷집이 필요한 부분이 좀 많이 있습니다.
그 여기서 조금 제가 궁금한 부분이 그 이제 극진 공수도에서도 극진 공수도하고 또 또 전통하고 또 그게 또 차이가 있지 않습니까?
네.
아까 사부님 그렇게 말씀하신 거 제가 갑자기 기억이 나는데.
네. 크게는 저희가 이제 정통 공수도, 그리고 저희가 하고 있는 실전 극진 공수도 이렇게 크게는 두 부류로 많이 나뉘고요.
예. 네.
그 안에서도 류파가 되게 많은데 요거까지 다 설명드리기에는 너무 이제 길어질 것 같으니까 이렇게 크게 두 부류로만 설명을 드리자면, 정통 공수도 같은 경우는 쉽게 설명드리면 좀 태권도랑 되게 많이 비슷한 점이 좀 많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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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네.
품새라든지 이동 형태라든지 서기 자세 이런 게 조금 되게 비슷하고요.
음. 음. 네.
극진공수도 같은 경우는 실질적으로 이제 만드신 최영희 총재께서
네.
여러 타 무술들을 종합적으로 결합해서 만든 게 극진공수도, 실전공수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아, 예, 감사합니다. 직업으로 이렇게 택했을 때 그 단점도 조금 이렇게 좀 말씀을 해주십시오.
직업으로 선택해서 단점이라면은 되게 이제 어떻게 보면 요것도 이제 서비스업이다 보니까 되게 수요가 왔다 갔다 하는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네. 음. 음. 아, 예, 예.
네. 그리고 이제 학원을 많이 다니다 보니까 그런 또 시험 기간이 되면은 부모님들이 학원을 또 많이 늘려요.
음. 네. 아.
네. 학원을 늘리게 되면 되게 이제 단과학원보다는 체육관을 그만두는 경우가 많지 단과학원을 그만두는 경우가 좀 적거든요.
그렇죠. 예, 아무래도 그렇죠. 애가 떼쓰지 않는 이상은.
그런 부분이 있다 보니까, 네, 그런 부분이 있다 보니까 조금 수요가 되게 왔다 갔다 불규칙적인 게 가장 큰 단점이라고 보면은 될 것 같습니다.
예. 음. 알겠습니다. 체육관 규모가 한 지금 얼마나 되시죠?
50평 정도 되고 있습니다.
아, 50평인데 이런 체육관을 이제 그 설립을 하려고 하면 한 그 드는 비용 정도는 한 얼마나 될까요?
임대료는 솔직히 이제 위치마다 틀리기 때문에, 네, 대충 이제 인테리어비만 따지면 가볍게 했을 때 1,000에서 한 2,000 정도 잡으시는 게 가장.
다 다르겠죠. 예. 예. 그럼 그렇게 많이 드는 거는 아니네요. 어차피 뭐, 어, 어,
네, 그렇게 많이 들지 않습니다. 저희가 이제 체육관 같은 경우는 보통 이제 아이들이 많을 때 쿠션, 뭐 모서리 부분, 기둥 이런 벽 쪽에 쿠션을 되게 많이 달고요.
네, 네. 음, 음, 음,
그게 가장 많이 들고, 그리고 이제 다른 미트, 샌드백 같은 장비, 그런 가격이 좀 들고요.
좀, 그럼 그 외에는 따로 드는 거는 많이 없으시네요.
네. 바닥 매트는 되게 이제 그냥 쓰시는 분도 계시고요.
네.
아니면은 이제 블록 형태로 된 매트를 좀 많이 쓰는 형태예요.
그러면 지금 차량 운행도 이렇게 하고 계시나요? 그 차량 운행 같은 경우에도 그게 비용이 발생이 되는 건가요?
네.
어떻게?
뭐 일단 차량 운행 같은 경우는 기름, 뭐 오일 요 정도 말고는 딱히 뭐 드는 것도 없고요.
네. 어, 그런 거는 없고
네. 그저 제 시간이.
없으신 거네요.
그렇죠.
마지막 궁금한 게 한 수련생들은 보통 이제 대략으로 평균을 잡았을 때 한 몇 분 정도 이렇게 있으신 건가요?
지금은 한 35명에서 40명이 좀 왔다 갔다 하는.
아, 35명에서 한 40명 정도.
네.
대단하십니다. 예. 아무튼 오늘 제가 이렇게 짧게라도 이렇게 그 극진 공수도에 대해서 이렇게 알아봤습니다. 여러분들 중에서 이제 운동을 하시고 있으신 분도 있으실 거고 또 이런 도장 같은 거를 차리고 싶어 하시는 분도 있으실 건데 잘 비교해 보시고 또 이 정도 규모의 비용도 이제 인테리어 비용이라든지 이제 수익 같은 거를 어느 정도 제가 말씀을 드렸으니까 한번 비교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 극진 그 공수도 그 식으로 인사를 한번 하시죠.
알겠습니다.
예, 하나, 둘, 셋, 오스!
<laughs> 네.
자, 여러분 보십시오. 이렇게 치면서 이렇게 하는 운동입니다. 예, 저는 한 요 정도밖에 안 되고요. 사부님 한번 시범을 한번 보여주시죠. 사부님이 다 한번 어느 정도로 이렇게 강력한지 한번 보여주시죠. 사부님이.
이렇게.
맷집 운동이 아닙니다, 여러분. 이거는 맷집 운동이 아니라 타격 운동입니다. 예, 됐습니다.